투자하시는 분들 별로 가망성이 없는 부분에 투자하지 않죠. 또한 잘못된 뉴스를 보고 내가 투자하지 않죠. 여기 투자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기를 쳤다. 여기 투자했더니 큰일 났다. 투자를 어디다 해야 되냐? 우리 남은 인생에 신앙생활 앞으로 잘한다고 할 때 내 인생이 10년 남았는지 20년 남았는지 알 수 없으나 몇 달 남았는지 알 수 없으나 내가 앞으로 신앙생활에 평생 투자해야 되는 가장 노른자위 땅이 뭐냐 하면은 그게 바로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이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저는 신학대학원 다닐 때요, 교수님들이 늘 얘기하던 게 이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신학대학원에 들어와서 3년 동안 공부를 하게 될 때 여러분들 너무 잡기에 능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신학대학원에 들어오니까요, 여러 교회 정보들도 많이 알고요, 또 운전도 배우기도 하고 컴퓨터도 배우기도 하고 여러 프로그램들도 많이 배우고 심지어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막 어울려서 많은 관계들을 맺는 중에 신학대학원 시절이 분주할 수 있죠. 여러 언어도 많이 배우고 두꺼운 책도 많이 봐야 되고 수업도 많고 그 속에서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에 능통하기보다 능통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하나님을 3년 동안 깊이 사랑해 보십시오. 산에 올라가서 기도굴에 들어가서 하나님, 하나님 저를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주를 위해서 어떻게 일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목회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날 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사람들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전도사님들 저희 때 한 1,000명 됐는데요. 여러분들 이 1,000명 가운데 품을 수 없는 사람들을 품는 훈련들을 하셔야 됩니다. 전도사님이기는 한데 조금 특이하다 이런 분들이 있어도 여러분이 판단하지 말고 품어보십시오. 교회 가면 더 다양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훈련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목회하면서 우리 모두의 공통 과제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까지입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비단 목회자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에 이 사랑의 영역에 그래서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배점이 제일 높은 과목이라니까 이 부분에 잘해야 됩니다. 다른 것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 좀 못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거는 못나도 사랑하는 거는 잘할 수 있다. 마치 부모님이 자식들 앞에서 나는 공부도 별로 못했고 돈도 별로 없지만 나는 너희들을 정말 사랑해. 그 사랑을 아이들한테 막 보여주는 부모가 있다면 부모는 마지막에 난 다른 거 하나도 못해줬다. 그래도 부모는 제일 잘해준 거죠. 자식들한테 아무리 돈 많이 주고 공부 많이 시키고 다 잘해줘도 부모가 사랑을 안 주게 되면 자식들은 외로운 것이죠. 하나님 말씀 이것입니다. 내가 어떤 형편에든지 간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만큼은 수준을 좀 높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랑하지요. 하나님 사랑하지요. 이웃 사랑하지요. 오늘 말씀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정도의 피상적인 순종 말고 더 깊이 있게 순종해 보라는 것이죠. 학창시절에 수학을 공부하면서요, 아니 이렇게 어려운 미적분을 왜 배워야 되나, 더하기 빼기 곱하기만 하면 될 건데 시계 볼 줄 알면 되고 돈 셀 줄 알면 되지 미적분 같은 거 왜 공부를 해야 되나 막 이럴 수 있습니다. 똑같은 수학이라고 해도 1 더하기 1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미적분의 어려운 걸 다 풀어야 되는 수학의 깊은 체계가 있죠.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평생 신앙생활하면 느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1 더하기 1 수준의 그 수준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학의 미적분처럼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그 수준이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 저에게 있어서 이런 수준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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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가지고 사랑했다고 자꾸 어깨에 힘주지 말고요. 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작년과 올해가 달라, 50대랑 60대가 달라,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해, 이런 게 뭔가 체감될 수 있을 만큼의 성장과 성숙이 이 부분에서 있는가입니다. 목회자도 오늘 이런 말씀 들으면 두렵지요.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는가? 아, 부끄럽고 두렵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더 많이 기도하게 됐습니다. 교회 안에서 장로님들, 선생님들 어떻게 더 잘 섬겨야 될까 고민해야 되죠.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교회 사랑의 수준이 더 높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직업적으로 돌봄의 그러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처음에는 사랑하기로 결심하고 그 일을 시작하셨지만 짜증나고 답답할 일이 많을 때 어떤 분들은 아침부터 기도하고 시작한답니다. 오늘도 제가 이 할머니를, 이 아이를 잘 돌보게 하여 주시옵소서.